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많은 팬분들께서 요 사진 보고 함박 웃음을 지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 공간이요, 임영웅 씨 집인지 아니면 사무실 공간인지 좀 헷갈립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신발을 신고 있는 거 보니까 집은 또 아닌 것 같고요. 보통은 신발을 벗고 들어가니까요. 어떻게 보면 또 신발을 신었다고 해도 좀 아늑한 느낌이 드는 게 집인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임영웅 씨가 키우는 시월이를 안고 있습니다. 우리 시월이의 모습인데 너무 귀엽죠? 안경을 썼습니다. 시월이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었는데 여기 보시면 시월이와 임영웅 씨의 모습이에요. 한 팔로 꼭 안고 있는 시월이 모습 너무 귀엽죠? 특히 저는 시월이의 이 입부분 너무 귀엽습니다. 뭔가 묻은 것 같지만 그게 아니에요. 시월이의 입이 원래 이 색깔입니다. 이 눈, 헤어스타일, 이 뭉툭한 발, 아우 너무 사랑스럽죠? 자, 임영웅 씨가 예뻐할 수밖에 없는 우리 시월인데 우리 팬분들은요, 시월이가 그냥 부럽기만 합니다. 부러운 시월이 댕댕이, 시월이가 제일 부럽다. 시월이랑 행복만 하기, 귀요미 시월이, 뭐 이런 댓글들이 엄청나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겨지는 브라운 계열의 셔츠에 안경을 매치해서 시크한 매력을 뽐냈다. 자, 이렇게 표현했는데 정말 그야말로 임영웅 씨의 시크하고 댄디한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런 반가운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사진 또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궤도, 임영웅, 그리고 여기 보면 그레이라는 가수입니다. 이렇게 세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또 브이를 하고 있는 모습도 있고요. 서로 씨디를 교환한 것 같아요. 그레이가 임영웅 씨에게, 임영웅 씨가 그레이에게 서로 사인 씨디를 교환한 것 같은데, 자, 지금요, 이 사진이 올라온 게 열두 시간 전입니다. 임영웅 씨의 이 모습과 또 이 모습이요, 비슷하지 않습니까? 올라온 시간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아마도 아까 그 공간이 궤도 씨와 관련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궤도 씨가 이게 바로 핵융합, 서로 다른 색깔과 매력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경이로운 두 사람의 천재의 만남이다. 앞으로 둘이 만들어낼 세상에 없던 핵융합 같은 폭발적인 음악이 기대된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도 그렇고 그레이도 그렇고 궤도와의 친분이 있고 음악을 만들 때 이렇게 과학을 바탕으로 한 그런 곡들을 만들 가능성도 높습니다. 궤도에게 받은 영감을 바탕으로 두 사람이 음악에 녹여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궤도가 이렇게 폭발적인 음악을 기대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그레이와 임영웅 씨의 협업도 또 기대해볼만 합니다. 그레이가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레이는요, 우리나라 힙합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프로듀서죠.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작곡을 했고 또 이천십일 년에는 대학가요제 홍대 입구라는 팀으로 참여를 해서 금상을 탔습니다. 이 그레이와 임영웅 씨의 만남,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영감들, 이런 것들로 임영웅 씨가 조금 더 음악적인 색깔에 있어서 다양함을 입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서울과 부산이 들썩들썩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칠 일에는 부산 씨지브이 서면, 팔 일에는 서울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 씨지브이 영등포를 찾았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가 씨지브이 서면은요, 사전 공지가 없었기 때문에 어, 우리 팬분들이 너무너무 깜짝 놀라는 상황이 벌어졌죠. 우선 여러분들 무엇보다 깜짝 놀라셨을 이 부산 반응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예상도 하지 못했던 그런 임영웅 씨의 등장입니다. <laughs> 자, 얼마나 뜨거웠을지, 얼마나 감격스럽고 놀라웠는지 우리 팬분들의 이 환호성이요, 엄청납니다. 마음 단단히 잡으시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엄청납니다. 여기가 바로 부산입니다. 임영웅 씨가 부산까지 가서 우리 팬분들과 진짜 귀한 시간을 가졌어요. 자, 노래도 부르고요. 춤도 추고요.
하나, 둘. 그댄
자, 우리 팬분들과 임영웅 씨가 <laughs> 자, 이런 시간도 가졌고 또 대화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를 만난다고 해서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는데 소개해 주세요. 네. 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인을 좀 했어요. 열 분께 제가 사인을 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다섯 분? 다섯 분께. 어, 내가 이거 사인, 사인 열 장 했잖아요. 다섯 분이요? 그러면은 포스터 다섯 개 더 준비.
이렇게 임영웅 씨가 사인도 팬들께 나눠주고요. 또 다섯 장으로 되어 있었는데 추가로 다섯 장 더해서 열 장을 드리겠다. 이렇게 하면서 팬들과 아주 즐거운 시간을 나눴습니다. 부산에서 이 영화 보러 가신 분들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서울은 좀 예상을 했습니다. 아, 부산이니까 아마 서울도 올 거야 <laughs> 예상을 했는데 이 부산 분들은요, 이 놀라운 이 광경에 심장 부여잡아야 됐던 것 같습니다. 콘서트장보다도 훨씬 더 가깝게 임영웅 씨를 볼 수 있는 그런 행운을 득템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으실까요? 부산 분들 정말 너무너무 부럽다라는 분들의 이야기가 전국에서 <laughs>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 현장에 계셨던 분들, 아, 도대체 어떤 꿈을 꾸신 걸까요? 자, 또 이 사진은 임영웅 씨가 우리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트를 하면서 아주 즐거워하면서 가는 모습입니다. 표정이 그냥 아주 너무 밝죠? 또 임영웅 씨의 모습이에요. 이건 좀 먼 거리에서 찍은 거죠? 이날 열기와 환호성이 여기까지 지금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가 부산을 찾은 이유, 지난 I'm Hero The Final 때 지방에 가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부산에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했고, 또 영화가요, 엄청난 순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객 수는요 이십삼만을 넘어섰고요. 매출만 육십오억 원입니다. 이미 I'm Hero The Final 기록을 깨고 있어요. 매출액은 깼고요. 이 관객 수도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흥행 순항을 이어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린다, 이런 소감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짧게나마 여러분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해서 반갑고 행복했다. 이렇게 팬들께 인사를 하러 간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 씨지브이 영등포 이곳에 가서 우리 임영웅 씨가 영웅시대 덕분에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도 부족하다. 그리고 다다음 주에 삼시세끼 출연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게릴라성 무대 인사를 했고요. 우리 팬분들께서 너무 행복한 주말을 보냈습니다. 바로 여기가 영등포입니다, 여러분. 영등포도 어땠습니까, 여러분? 난리가 났겠죠.
하려니까 우리 영화관에서 스피커를 따로 못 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반주로 좀 쳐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아, 잘생겼네요. 어, 좀 더 멋있어 보입니다. 자, 임영웅 씨의 이렇게 깜짝 서프라이즈 등장. 우리 팬분들 너무너무 행복한 주말 보냈고, 임영웅 씨의, 자, 그리고 영화도 순항 중이고요. 여러분들 기대하시는 삼시세끼도 조만간 여러분들 앞에 짠! 하고 공개를 할 겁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임영웅 씨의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행복해 하시면서 지켜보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렇게 행복하고 따뜻하고 즐겁고 유쾌한 소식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번행.